부부 문정희. 부부란 여름날 멀찍이 잠을 청하다가도 어둠 속에서 엥 하고 모기 소리 들리면 순식간에 합세하여 모기를 잡는 사이다. 많이 짜진 연고를 나누어 바르는 사이다. 남편이 턱에 바르고 남은 밥풀만한 연고를 손끝에 들고 나머지를 어디다 바를까 주저하고 있을 때 아내가 주저없이 치마를 걷고 배꼽 부분을 내미는 사이다. 그 자리를 문지르며 이달 사용한 신용카드와 전기세를 함께 떠올리는 사이다. 결혼은 사랑을 무화시키는 긴 과정이지만 결혼한 사랑은 사랑이 아니지만 부부란 어떤 이름으로도 잴 수 없는 백년이 지나도 남는 암각화처럼 그것이 풍화하는 긴 과정과 그 곁에 가뭇없이 피고 지는 풀꽃 더미를 풍경으로 거느린다. 나에게 남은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다가 내가 쥐고 있는 것을 바라보며 내 손을 한번 쓸쓸히 쥐었다 펴보는 사이다. 서로 묶은 것이 거미줄인지 쇠사슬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부부란 서로 묶여있는 것만은 확실하다고 느끼며 오도 가도 못한 채 죄 없는 어린 새끼들을 유정하게 바라보는 그런 사이다.